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지금 뱀파이어 서바이벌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떤 게 업데이트가 되었냐, 컬렉션에 가보시면 오망성 진화템이 생겼습니다. 오망성 진화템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진화 재료는 왕관이 되겠습니다. 오망성이랑 크라운을 갖고 있으면 각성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파워업에 건너뛰기를 하나 더 찍을 수 있습니다. 건너뛰기를 하나 더 찍을 수 있고요. 건너뛰기를 업적을 깨주셔야 하나를 더 찍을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맵이 생겼고요. 새로운 캐릭터가 생겼어요. 오망성을 갖고 시작하는 캐릭터고요. 이렇게 해서 업적이 총 4개가 생겼는데요. 건너뛰기 하나 주는 업적, 새로운 맵에서 15분 살아남는 거, 새로운 캐릭터, 오망성 레벨 7 찍기, 그다음에 새로운 맵 해금, 그리고 오망성 진화 업적까지 이렇게 해서 4개가 추가가 됐고요. 그럼 이제 하나씩 같이 해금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오망성 레벨 7 찍기 업적 끝내고 오겠습니다. 지금 오망성 8레벨 찍었고요. 나가도록 할게요. 신 캐릭터가 언락이 되겠죠? 신 캐릭터가 언락이 됐습니다. 크리스틴. 두 번째 업적, 새로운 맵도 열렸어요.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그냥 어느 정도 하셨던 분들은 한 판 그냥 끝내면은 아마 새로운 맵이 열릴 것 같고요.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아니라면 세 번째 map normal clear인지 세 가지 map normal clear인지 헷갈리는데, 제가 말했던 지금 두 가지, 세 번째 map normal clear, 세 가지 map normal clear를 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얻은 새로운 캐릭터 능력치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새로운 캐릭터 능력치는 체력이 너무 낮은데요? 체력이 제일 낮고요. 쿨타임이 엄청 빠르네? 쿨타임이 역대급으로 빨라요. 그리고 새로운 추가 능력치를 하나 가지고 시작한대요. 체력이 낮고 이속이 빠르고 괴력이 낮고 쿨타임이 빠르고 그 정도로 보실 수 있겠네요. 새로운 캐릭터로 오망성이 어떻게 진화를 하는지 한번. 오! 오망성 각성 나왔고요. 왕관이랑 같이 되나 본데요? 왕관이랑 같이 오망성이 되는 것 같고, 능력치는 과연 어떨지. 뭐야 이거? 와우! 와우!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미쳤다. 와, 싹 쓸어오는 효과도 있어요. 와.
일단 오망성 업적을 완료했고요. 와우. 오망성 진화가 어떤 진화템이 필요한지 확실히 알게 되었고요. 오망성이랑 왕관이랑 합치면은 눈부신 달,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눈부신 달이라는 아이템이 나오고요. 효과는 보석이 추가적으로 생성되고 색깔 여러 개인 보석들이 생성되고 걔네들을 한 번에 자석처럼 끌어오는 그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 좋아졌어요. 오망성 엄청 좋은데요? 마지막 업적으로 건너뛰기 업적까지 끝내봅시다. 새로운 맵에서 15분 동안 살아남기 갔다 오겠습니다. 새로운 맵은 일단 시간이 15분인 걸로 확인됐고요. 30분까지 못 가는 것 같습니다. 15분이 최고예요. 그래서 새로운 맵을 15분 버티면은 건너뛰기를 하나 더 줍니다. 아마 파워업에 들어가면 찍을 수 있겠죠? 네, 건너뛰기 2개가 됐습니다. 새로 고침 2개. 그래서 두 번을 건너뛸 수가 있어요. 그 새로운 맵이 어떤 느낌이냐면 같이 한번 볼게요. 어떤 캐릭터를 써도 상관은 없으니까 포페아 들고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풀들이 자라요. 풀들이 자라고요. 상자가 그렇게 잘 드랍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상자가 엄청 드랍되는 것 같진 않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재밌게 할 수 있는 거는 최대kill 이런 거 한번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많이 그러니까 랩 mob gen이 엄청 빨라요. 그러니까 새로운 좀 그렇게 최대kill이나 이렇게 재밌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맵의 길이는 15분이 최대고요. 15분 하는 동안 상자 하나밖에 못 먹었었거든요. 운인 건지 그게 있는 건지 상자를 주는 몬스터가 있는 건지 확실치는 않지만 요런 느낌입니다. 계속 이제 풀이 나와요. 그리고 좀 다른 모양의 풀도 나오고요. 뭔가 좀 시원하긴 합니다. 싹 없어져가지고 빠른 킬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거 한번 해보면 재밌겠죠?
지금 이런 식으로 애들 모양이 바뀌면서 풀과 나무들, 꽃 뭐 이런 것들이 자라기 때문에 어렵다 하기보다는 그냥 재미있는 맵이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방금 항아리 같은 거에서 이제 상자가 드랍되는지 확실하게 보지를 못해가지고 확답은 해드릴 수 없는데 상자가 나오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빠른 레벨업과 빨리빨리 찍어가지고 빨리빨리 그런 맵이에요. 빨리빨리 맵. 지금 2분도 안 됐는데 보이시나요? 레벨들이. 이렇게 15분 동안 버티시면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망성을 지금 4분도 안 되는 시간에 가져왔고요. 오망성 맛보기 한번. 오망성이 얼마나 좋나 보이시나요? 저거 하면서 색깔이 다른 보석들이 나와요. 경험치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는데 되게 좋은 건 이게 되게 좋아요. 지금 끌어오죠. 이게 지금 미친 것 같아요. 발 밑에 이제 막 그 문양이 생겨요. 소리, 지금 이 소리가 나면서 이때부터 시작이에요. 오망성이. 근데 이게 빈성서 먹으면은 더 좋겠죠? 빈성서 플립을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몇 초마다 이게 가능한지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 오망성 자주 먹게 될 것 같아요. 방금 그거 하나 때문이라도 뭔가 재밌어가지고 더 자주 쓸 것 같네요. 무조건 한 방인지도 궁금한데 한 방이네요? 이게 맞나? 보스도 한 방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즉사기인가봐요. 원래 오망성의 그 메리트를 그러니까 개체 한 개체 한 개체마다 가져온 것 같은 느낌? 보석이랑 이런 거 없어질 일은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초록사신. <clears throat> 초록사신 없어질까요? 과연 이 오망성으로도 초록사신이 없어질지 좀 궁금한데 저는. 어떨까요? 온다. 없어졌어요. 보셨나요? 미쳤다.
와, 세 번째 맵에서 이제 오망성 자주 쓰이겠다 진짜로. 방금 초록사신이 사라졌어요. 한 대 맞고 가버렸어. <laughs> 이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너무 사기잖아. 3, 3초, 4초밖에 안 되는데? 아, GG. 너무 사기다. 와. 그래서 지금 나온 뱀파이어 서바이벌 모든 업데이트, 업적 어떻게 해금하는지 다 알려드렸고요. 이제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휴바.